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우리 육체는 많이 쉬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쉬어도 또 이런 명절과 같이 쉬는 날이 계속되어도 인생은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마음의 만족, 더 깊이 들어가면 영혼의 만족, 영혼의 만족이 없이는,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영혼의 만족이 없으면 괜히 그냥 짜증이 나고, 괜히 그냥 혼란스럽고, 괜히 그냥 삶이 절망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주님은 이 주일을 우리 가운데 준비해 주셔서 항상 주께서는 우리의 에너지, 영적 에너지, 속사람의 에너지를 충전시켜 주십니다. 속사람이 건강하고 잘 먹어서 왕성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고린도 후서 신약은 서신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첫 번째 서신 고린도 전서, 두 번째 보내는 서신 편지, 편지로 써서 전달하는 그러한 평신도 또 일꾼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바울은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은 언젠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고 또 사람마다 때는 다르지만 언젠가는 무너질 장막집. 그래서 우리 육신의 이 몸을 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제는 우리는 새로운 그러한 집, 새롭게 입을 몸, 불완전하지 않은 몸, 아프고 고통스럽고 또 힘에 겹고 하는 이런 몸이 아닌 완전한 몸, 죽지 않는 몸, 썩지 않는 몸, 그 영혼에다가 그 몸을 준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준비하고 계신 그 몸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집을 영원한 집이라 그래요. 육신의 장막집은 곧 무너질 집, 영원한 집. 그래서 우리가 그 육신의 장막을 벗고 새로운 그러한 영원한 집을 입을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이 피곤하고 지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탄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몸을 벗고자 한다는 거예요.
폭탄이 터지네요. 이 몸을 벗고자 하는데 이 몸을 벗고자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극단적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먹는 걸 많이 안 먹어서 수명을 단축해서 빨리 주님 앞에 가고 싶다. 이건 주님이 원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우리의 육신의 장막을 우리가 벗을 때를 사모하고 기다리지만 지금 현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은 벗는 것이 아니라 덧입는다는 것이에요. 주님이 주신 보증으로 주신 성령, 주님이 보증으로 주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죽을 몸이 생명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삼킨 바 되어 우리가 새로운 그러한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 몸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덧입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몸으로 있을 때에, 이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뭘로? 믿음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분명히 우리와 연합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와 연합되어 있어요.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은 늘 육신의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려 하고 세상 이론과 또 세상 생각들이 늘 우리를 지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바로 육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 사이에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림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서로 대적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긴 것도 아니에요. 누가 이긴 것도 아니에요. 왜 우리가 진 것도 아니에요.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남과 북이 한쪽이 이겼다 한쪽이 졌다 그러면서 계속 휴전 가운데 있어요. 서로 한 번씩 이겼다고 해서 이긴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여기에 갇혀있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도저도 안 되는 거야. 반드시 영으로 이겨버려야 돼. 우리 속사람으로 겉사람을 보이는 세계에 보이는 사람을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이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 나는 곤고함을 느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하는 내가 있는가 하면 내 속에 끊임없이 육신으로 나를 끌고 가려는 하는